대부분 보드 있으시죠? 아니면 이제 다이소나 이제 이렇게 화이트보드 이렇게 되게 저렴한 화이트보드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냥 좀 어느 정도 커다란 거 준비하셔가지고 그걸로 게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화이트보드를 수업하시는 선생님들이 보실 때는 수업할 때 쓰시면 됩니다. 저도 이렇게 그 뭐 flex flex 하면서 교구 많이 보여드리는데요. 사실은 수업 갈 때 이렇게만 들고 간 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네, 말씀드려 참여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되게 잘 기억하더라고요. 정말 생각외로. 네, 그래서 오늘 하나씩 하나씩 몇 가지만 좀 오늘은 너무 길지 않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laughs> 자, 그래서 저는 요만한 화이트보드를 준비했고요. 댁에서 하실 때는 이만한 것도 충분한 것 같아요. 뭐, 엄마랑 둘이서 하는 거니까 상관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수업을 다니시는 선생님이시라면 원에 이제 웬만한 이런 커다란 보드가 다 비치되어 있으니까 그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간단한 게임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먼저 알파벳을 배운 친구도 이용하실 수 있는 게임이고, 단어, 단모음 단어들을 단장모음 단어들을 가르치실 때도 괜찮고요. 그리고 sight words, words 다 괜찮습니다. 다 괜찮아요. 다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한 시간 후에 <laughs> 아이고, 너무 예쁘네요. 알파벳 쓰기 연습을 했나요? 어쩜 이렇게 예쁘나요? <laughs> 진짜 이런 맛에 제가 유튜브를 계속 합니다. <laughs> 자, 첫 번째 게임이에요. 이거는 어머님들도 집에서 하실 수 있고요. 선생님도 수업 때 하실 수 있어요. 자, 이제 두 팀이 가장 좋아요. 이제 예를 들어서 수업하실 때 인원이 너무 많으면요. 그러니까 복습해야죠. 크, 멋지다. <laughs> 너무 팀이 많으면 이제 사기가 좀 저하돼요. 이게 두 팀이었을 때 엄청 막 파이팅이 넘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 팀으로 해요. 거의. 네. 그래서 뭐 A팀, B팀 이렇게 이름을 짓죠. 그리고 이제 집에서 하실 때는 아이 이름 그리고 어머님 이름을 하시면 되겠죠. 아, 화면이 제가 반전이 안 돼, 아, 되고 있죠. 아, 되고 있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이제 팀을 정하신 다음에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A팀한테 저는 친구들이 뭐 대여섯 명이 모여 있다는 전제하에 너희들끼리 의논해서 가장 좋은 알파벳을 찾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 친구들끼리 막 이제 얘기를 해서 우리는 C가 좋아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이 친구들은 C 알파벳을 정복해야 되는 친구들 팀이에요. B팀은 우리는 뭐 D가 좋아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D 알파벳을 정복해야 되는 친구예요. 자, 그러면은 A팀에게 아이들 수에 따라서 5명이면 10개를 쓸 거예요. 그래서 하나이당 두 번 정도 기회를 줄 수 있도록 1, 2, 3, 4, 5 이렇게 10개를 이제 쓰고 B팀에게도 자기들이 정한 D를 10개를, 뭐 10개를 씁니다. 똑같이 하겠죠? 인원이 똑같아야 돼요, 꼭.
그리고 이제 방해꾼이 나타난다고 얘기를 해요. 자, 이제 방해꾼 알파벳이 나타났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떤 알파벳이 나타날까? C랑 비슷한 친구로 헷갈리게 해야겠다. 그래서 C랑 굉장히 비슷한 친구를 씁니다. 따란! 따란! 그리고 D팀도 비슷한 친구 누구 있을까요? 그렇죠. B죠. 이 게임은 헷갈리는 알파벳이 있을 때 그 알파벳을 익히게 하기 위해서 아주 좋은 게임이기도 해요. 그래서 B팀을 한 줄기차 세우시고요. A팀을 한 줄기차 세우시는 거예요. 집에서 하시는 어머님이시라면 어머님 거, 아이 거 뭐 이렇게 나눠서 팀끼리 하시는 거고요. 돌아가면서 첫 번째는 지우개 게임이에요. 자, 지우개를 준비합니다. 짜란! 지우개를 준비해서 ready, set, go 하고 타임을 정하신 다음에 시작해서 그 타임 안에 가장 많이 방해꾼 알파벳을 지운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A 같은 경우에는 C만 남기면 되겠죠? 이거를 이제 학교 유치원에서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아이들 한 줄로 팀을 세운 다음에 한 명씩 나와서 하나 지우고 다음 친구한테 패스하고 맨 뒤로 가서 줄 서고 릴레이 형식이죠. 또 나와서 친구가 지우고 다음 친구한테 패스하고 맨 뒤로 가서 줄 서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누가 시간 안에 가장 정확하게 자기 알파벳만 남기고 지우느냐 이 게임이에요. 되게 별거 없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 게임 하면 확실하게 C, D는 익히고 끝냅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많이 말씀을 <laughs> 드렸지만 우리의 게임 목표는 많이 보여주는 거예요. 많이 말하게 하는 거고 많이 익힐 수 있게 하는 방법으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이런 간단하면서도 승부욕을 자극시키는 게임이 아주 아주 효과적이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이 팀은 당연히 D를 뺀 게 이제 B를 지워야겠죠? B하고 D하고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A팀은 선생님이 아이들이 이렇게 정해라 해도 괜찮지만 임의로 정하실 때 A팀은 B를 주시고 B팀은 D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B랑 D를 쓴 다음에 A팀은 뭐 B, D만 지워야 되고 B팀은 B만 지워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팀이 더 정확하게 자기 알파벳만 남겼나 게임인 거예요. 이 게임 장난 아닙니다. 난리 납니다, 아이들. 으아! 그래서 이렇게 릴레이 형식으로 하잖아요. 아이들이 지우고 들어가서 아이 주고 맨 뒤로 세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니까 끝나면 헉헉거려요. <laughs> 저는 이제 제 수업 때 제가 이제 6명 아이들과 수업을 하는데 6명 아이니까 이제 3명, 3명 하면서 두 팀으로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친구들은 제가 9개 정도 쓰거든요. 그럼 3번을 지워야 돼요, 한 사람당. 그럼 이거 끝나면은 진짜 애들이 후 헉헉헉헉거리고 있는데 되게 <laughs> 재밌어요. 또 해요, 또 해요 하면서. 그래서 저는 이 게임 할 때 이제 자, 유치원 아이들 많은 대그룹 수업 하시는 선생님이실 경우에는 이 게임 할 때 자세 점수를 꼭 시작하시기 전에 말씀을 하셔야 돼요. 바른 자세로 앉아 있는 팀은 1점 플러스.
주신다고. 그리고 가장 빨리 시간 안에 많이 지우는 사람도 1점 주신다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빨리는 하되 바른 자세는 해야겠고 똑바른 자기가에게 주어진 알파벳 외의 걸 지워야 되니까 엄청난 집중력을 요구하는 게임입니다. 별거 아니죠. 근데 이제 이거는 지우기 편이에요. 근데 저는 지우지만 않고 쓰기, 2단계는 이제 쓰기로 갑니다. 그래서 웜업으로 이렇게 지우기를 연습을 게임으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쓰기를 합니다. 자, A팀은 C를 써야 돼, 아이들아. 자, B팀 너희들은 D를 써야 돼 라고 한 다음에 아까는 아이들에게 지우개를 줬자면 이번엔 아이들에게 펜을 주죠. 보드 마커를 줘서 마커를 한 팀씩 하나 맨 앞에 있는 친구들을 가지고 있고 ready, set, go 해서 출발해서 시간 안에 가장 많은 자기의 알파벳을 쓴 팀이 승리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거 집에서 어머님도 하실 때, 자, 엄마는 C를 쓸 거고 너희들은 D를 쓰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ready, set, go 해가지고 타임 정하셔가지고 띠리 띠리 울릴 때까지 how many letters do you have 해가지고 같이 카운트 하시는 거예요. 카운트 할 때도 그냥 카운트 하지 마시고 소리 음가 한 번이라도 더 익힐 수 있으면 몇 개지 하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좀 더 노출이 되니까 좋겠죠? 그리고 제가 단체로 게임을 할 경우에는 자, how many do you have? 한 다음에 아이들한테 자, 선생님 지울 때마다 너희들 크라고 얘기해야 돼. 크 하면 아이들이 크. 소리 안 나네. 크 안 했네. 하나는 지워. 띠디디디 인정하네. 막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계속 승부욕을 자극하는 그런 멘트와 많이 하죠. 게임할 때 도움이 돼야 되니까. <laughs> 네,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서 이제 아이들의 사기를 up, up, up 시켜주면서 이제 요런 게임을 진행을 했었어요. 이게 집에서 엄마들이 하실 경우에는 엄마랑 저기 알파벳 공부하자. 안 되죠. <laughs> 엄마랑 재밌는 게임 해볼까? 엄마는 알파벳 C 좋아하는데 너는 뭐 좋아해? 너 D 좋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민수는 D 하는 거야. 엄마는 C 쓰는 거야. 우리 시간 정해놓고 하는 건 어떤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지? 누가 빨리 하나 시간 배우자. 이래가지고 이제 하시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아이가 좀 더 이것 봐라. 이거 내가 이기고 싶은데 이거 어떡하면 이기지? 하면서 이제 엄청나게 열심히 하고 싶겠죠? 네. 네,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치기. 이제 아직 A랑 B를 잘 못 써요 한다면은 똑같은 형태로 진행을 하시되, 이제 나와서 A의 동그라미 하기, 동그라미 하기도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아이의 연령에 맞게, 아이의 상황에 맞게 이제 배우고 있는 거에 맞게 이제 하시는 거예요. 저는 지금 이제 저희 반 아이들이 알파벳 음가를 다 배웠거든요. 음가를 다 배워서 지금은 이제 뭘 하고 있냐면 이제 합쳐서 읽기를 하고 있어요. 크, 에 만나면 캐, 뒤에 트가 놀라네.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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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 바나나, 요런 거 배우고 있어요. 이렇게 배울 때는요.
이 게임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아까 알파벳으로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캐 팀, 대 팀 이렇게 해가지고 대 지우기, 캐 동그라미 하기, 뭐 캐 쓰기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하고 있어요. Sight words나 words 하시는 분들이면 똑같이 그렇게 진행을 하셔도 아주 효과적으로 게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1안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그 다음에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선생님 혼자 진행하는 경우, 이제 엄마 혼자 진행하는 경우 이런 경우 많잖아요. 선생님들 같으실 경우에는 이제 보드를 혼자 사용할 때 아이들이 너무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거를 원치 않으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담임 선생님들이시나 아니면 또 아이가 너무 많아서 도저히 나올 수가 없어. 이거 릴레이 했다가는 큰일 나, 난리나 이럴 때는 혼자 게임을 하시는 거예요. 그럴 땐 보드를 반으로 쭉 나누세요. 이것도 집에서 당연히 가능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아이들이 만약에 words를 배웠어요. 어떤 words를 배웠다고 할까요? 아이들이 뭐 cat 간단한 거. cat와 dog를 배웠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아직 땅땅땅 크, at, cat 못 읽더라도 통으로 아이들이 인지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자, 선생님이 얘기하는 그 알파벳이 쓰여 있는 곳을 바라봐 라고 하시는 거예요. 다 아이들이 앉아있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쓰신 상태에서 먼저 한번 사전으로 읽어주셔야겠죠. 자, what is this? Yes, it's a cat. And what is this? A dog. D, d, dog, right? 자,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 listen very carefully. 잘 보고 쳐다봐야 돼 라고 하신 다음에 cat 하시는 거예요. 그럼 cat 하면 아이들이 이제 보드를 이렇게 보고 앉아 있다면 cat면 아이들이 이렇게 쳐다봐야 되는 거고 dog면 이렇게 쳐다봐야 되고, 응, 이렇게 쳐다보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재밌는 게임이 돼요. 만약에 20 몇 명이 앉아있다고 생각해보세요. 20 몇 명이 똑같이 머리가 다 펴 돌아가가지고 이쪽을 보고 있으면 너무 귀여워요. <laughs> 집에서도 똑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가 어느 쪽에 썼을까요? Where is the word cat? 하면은 아이가 이쪽을 뿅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처음에는 바라보는 것만 하시다가 업그레이드를 하세요. 그래서 point at 이렇게 point 하는 것도 그 다음에 하시는 거예요. Point at the word cat 해가지고 가리키는 것도 아주 괜찮은 방법이에요. 아, 이 보드요. 이거 어디서 샀더라, 제가? 이거 다이소 <laughs> 아니면 다이소였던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이거 산지 얼마 안 됐거든요. 몇 달 안 됐거든요. 근데 최근에 간 데가 다이소밖에 없어서 아니면 플라잉 타이거인데 플라잉 타이거는 보드가 없거든요. 네, 다이소 맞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다 그 매장마다 다 제품이 좀 달라가지고요.
아, 영상이 끊기나요? 다 이 인터넷 상태에 따라서 좀 그런 경우가 있긴 하더라고요. 이거 제가 녹음 되거든요. 이번에는 녹음으로 올리려고 해요. 제가 보통 라이브 방송은 약간 찾아와 주시는 분들의 특권으로 해서 잘 녹화본으로 올리지 않고 있어요. 근데 요거는 올릴 예정이니까 만약에 잘 듣지 못하신 부분이 있으면 영상 올라가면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네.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 바라보기, 그리고 pointing, 가리키기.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제가 썼던 것 중에 안경 끼고 바라보기, 그래서 띠용하기 방향으로 이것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랑 집에서 하실 때도 괜찮고 수업할 때도 괜찮은 게 이렇게 반 갈른 것처럼 아이들이 앉아있는 그 좌석을 반으로 이렇게 갈라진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cat이라고 얘기했을 때 cat이 이쪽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는 이쪽 매트로 모여, dog라고 생각하는 건 dog 매트 쪽으로 모여, 막 이렇게 해서 움직이기가 살짝 들어가는, 소심하게 들어가는. 근데 이렇게 움직일 때도 선생님들이 다 아이들을 확 잡고 싶으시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러면 아이들한테 엉덩이로만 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서 막 우왕좌왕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처음부터 이렇게 딱 차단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겠죠? 왜냐면 수업이 한번 흐트러지면 이제 다시 잡기 힘든 경우가 있으니까. 그래서 엉덩이로만 움직여서 가기, 뭐 이렇게 해도 그것만으로도, 그 활동만으로도 애들이 굉장히 재밌어 하니까 그렇게 진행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선생님이 혼자 진행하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그런 게임도 그냥 기본적으로 굉장히 많이 했던 게임이 뭐냐면요. 아이들을 두 팀으로 나눠요. 두 팀으로 나눠서 한쪽 팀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이트 워드를 배운 날이었어요. 사이트 워드 배워가지고 우리가 두 개의 사이트 워드 배웠어요. 예를 들어서 the를 배웠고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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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해가지고 the를 배웠고 그리고 또 하나는 you를 배웠어. 그럼 the하고 you를 확실하게 아이들 눈에 뿅 하고 사진 찍게 하고 싶은 거죠. 그렇다고 T, H, E, the, T, H, D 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럴 경우 같은 경우에는 the랑 you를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게임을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그 게임으로 정말 많이 했던 게 뭐냐면요. 반으로 나눠서 한 팀은 the 팀으로 나누고 한 팀은 you 팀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게임 시작 전에 아주 그냥 확 아이들이 up될 수 있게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쪽 팀 이름이 뭐라고요? 하고 물어보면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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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아, 마음이 안 맞아, 마음이 안 맞아. 다 이쪽 팀부터 다시 가봐야겠다. 자, 이쪽 팀 이름 뭐라고요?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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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잘하는 것 같은데. 자, 이쪽 팀 1점에서 저는 항상 게임할 때 팀 이름을 쓴 다음에 요렇게 요 표를 항상 만들어 놨었어요. 항상 만들어가지고 오케이. 그래서 1점 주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laughs> 그럼 아이들이 이 점수만 보고 있어요. 어떻게든 한 점이라도 더 받으려고 계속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자, 다른 친구들한테 자, 다시 한번 아까 우리 B팀한테 점수를 줬죠? 그럼 1팀이 아쉬워, 아직. 자, 아, A팀 아직 조금 아쉬운데 자, A팀 다시. 자, A팀 어떤 단어를 들으면 얘기해야 된다고! 이러면 아이들이 다다다 점점 이제 막 up되기 시작하잖아요. 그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하시는 거죠. 자, 만약에 선생님이 칠판에 the를 썼어. 그러면 A팀이 다다다다다를 외쳐야 돼. 그럼 1점. 자, 선생님이 U를 썼어. 그러면 U팀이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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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외쳐야 돼. 아니, 너무, 너무 간단한 게임에서 헛웃음 나실 수도 있는데요. <laughs> 이거 짱입니다. 집에서 하시기에도 짱입니다, 진짜. <laughs> 저는 이 게임보다 좋은 게임을 찾질 못했어요, <laughs> 보드게임 하면서. 그래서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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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이제 외치는 거예요. 잘하는데? 이제 이렇게, 이게 첫 번째는 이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하시다가 이제 살짝 6세나 7세면 약간 업그레이드 하세요. <laughs> 업그레이드 하셔가지고 스펠링을 틀리는 거예요. 정확하게 THE여야지 the야. 그런데 선생님이 자, 잘 봐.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이랬는데 한 명이라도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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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를 외치면 1점을 못 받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the를 혹시 한 명만 딱, the, 아! 하는 친구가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나와요. <laughs> 100% 나와요. 그러면 그 친구는 어떻게 될까요? 아, 속상하죠. 마상. 그럼 나머지 친구는 어떻게 될까요? 이 친구 원망하죠. 그런데 그 친구를 원망하잖아요? 그러면은 점수를 절대 주지 않아요. 혹은 너무 심하다 싶을 때는 점수를 심지어 빼기도 했어요. 그런데 누구 한 명 때문에 틀렸는데 그 틀린 친구를 위로해줬어. 우정 점수 1점 가죠. 네. 그러니까 이게 집에서 아이들과 하실 때는 어머님들이 엄마표 영어로 하실 때는 전혀 상관없는 문제예요. 틀렸어. 잘해. 이러고 넘어가는데 유치원이나 이렇게 기관에서 수업을 할 때는 아이들이 이런 사소한 거에 굉장히 상처를 받고 그리고 심지어 친구들과 사이가 멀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접근하실 때. 그래서 꼭 이렇게 <laughs> 말도 안 되는 점수, 위로의 점수 하나씩 이렇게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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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그래서 확실히 아이들이 이 게임을 하면 the와 you를 눈으로 착착 찍을 수 있겠죠?